신의 세계는 내가 이런 거 보이지만 내가 서커스를 해야 되겠어?
네. 아닙니다.
서커스는 발차기 하는 걸로 끝나고 안 한단 말이야.
예.
그냥 이런 걸로 보여주면 깨달아야지, 인간들이.
예.
맞습니다.
내가 누구나 하는 걸.
네.
맞습니다.
내가 뭐 꼭 공주 모양을 해야 되겠어?
아,
아닙니다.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이런 것만 하면 과학자들은 다 알아.
네.
아, 이 세계가 아니 어떠한 물질이든 지능을 무한대로 만드는 사람이 어디에 있노?
네.
없습니다.
뭐 전 세계 모르는 단어가 어디에 있노 이거?
없습니다. 네.
어마어마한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암흑물질, 암흑에너지는 이렇게 무서운 거야.
네.
나도 몰라, 여기도 몰라도 교신이 다 돼. 어떤 물건, 얘도 교신돼, 얘도 돼. 뭐 다 교신 안 돼.
네.
맞습니다.
자, 우유를 허경이 이름을 썼다 이거야.
네.
허경이 이름.
네.
그러면 쓰면 우유가 어떻게 바뀌었나 보자.
네.
와.
이거 몇 달 됐어? 날짜
2022년 9월 22일입니다.
9월 20일.
예.
우유 봐.
와.
아,
뻑뻑하지?
예.
그럼 이걸 그냥 먹는 거야.
네.
어?
어,
오.
한, 아,
요거트 맛이니. 우유가 뻑뻑. 아니 얼마나 이게 좋겠나?
네.
보들보들하고
드시는 거 처음 봤습니다.
내가 먹는 거 한번 보여주지 봐.
네.
이봐.
와. 거의 반년 이상 지난 건데.
귀하네.
한 6개월 넘은 것 같습니다.
네, 거의 반년 돼가는데.
그리고 이게 딱 떨어졌다.
예.
어,
예.
그렇잖아.
예.
네.
그럼 이걸 이렇게 발라버려.
네.
와.
이렇게 발랐단 말이야.
네.
이렇게 바르면 피부가 몇 날 며칠 습도가 정확하고 부드럽고
피부가 비단
어.
탄력이 있고 피부가 완전히
달라.
달라져 버려.
네.
예.
그럼 좀 있으면 다 흡수돼 버려.
네.
약간 로션 바르신 것 같습니다.
네.
그냥 그렇게 돼버려.
네.
그러니까 잘 때도 이것만 발라.
<laughs>
사람들이
예.
네.
물로만 바른다.
네.
그리고 뭐 어디 흐르면 주워가지고 발라버려 어디다.
예.
<laughs> 휴지로 닦을 필요가 없어.
네.
어디 떨어졌다 손으로 닦아버려.
아.
좋아 안 좋아?
네.
좋습니다. 예.
냄새 하나도 없지.
아주 좋아요.
예.
거의 냄새 없잖아.
예, 고소한 냄새밖에 안 납니다.
구수한 냄새밖에 안 나.
예, 예.
얼마나 좋은지 몰라. 이게 6개월 된 거예요.
아.
아,
만약 이거 1년 된 걸 먹었다?
더 좋아요.
<laughs> 이 사람들은 지금 1년 된 거 이런 거 구하기 어렵잖아.
네.
예.
네.
앞으로 이게 몇 년 된 게 있다. 끝이야.
난리 나고.
아, 맞습니다.
난리 나는 거지.
예.
며칠 지난 것도 맛이 아주 훌륭해요.
그러면 이거를 우리는 이 불로유라는 이걸 전 세계에 내가 내놓은 거야.
네. 네.
네.
그럼 이제 인간들은 이거 뭐 의심 많은 사람 안 먹으면 되지.
네.
맞습니다.
응?
그러나 이거는 무시무시한 거야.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우주의 암흑물질, 암흑에너지를 생활에 응용하게 해주는 자는 내뿐이야.
네.
그 모든 특허권을 내가 가지고 있어.
네.
네.
그렇잖아. 내가 거다 뿌리면 다 없어져 버려.
맞습니다.
네.
네.
인간들이 쓰는 암흑물질, 암흑이 다 없어져라 이러면 없어져 버려.
네.
네.
내 맘대로야.
맞습니다. 예.
<laughs> 그렇잖아.
네, 맞습니다.
그 암흑물질이 오고 가는 그 코드 번호는 내밖에 몰라.
네.
예.
아무도 할 수가 없어. 누가 암흑물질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있나? 내 이름을 쓰면 여러분은 암흑물질을 그대로 만들어버려.
네.
근데 그거는 왜 만드냐? 내가 암흑물질을 만드는 권리를 준 게 축복이야.
아, 맞습니다.
맞아, 맞아.
예.
축복받은 자는 불로유를 누구나 만들지.
네.
그지?
네.
다 불로유를 만들어.
네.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축복받지 않는 자도 불로유를 만들 수 있어. 허경 쓰면
네.
네.
다 불로유가 돼.
네.
그러니까 축복을 받든 안 받든 불로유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모든 사람에게 있지.
네.
맞습니다.
그건 내 이름을 쓰는 자,
네.
네.
나를 인정하는 자는
그러니까요.
네.
예.
그 사람이 쓴 이름이 전부 암흑물질, 암흑에너지가 되는 거야.
예.
예.
그걸 알아야지.
예, 맞습니다.
신기하잖아.
네.
네.
근데 내 이름 외에 물질이 바뀌나?
아닙니다.
안 바뀝니다. 예.
안 바뀌어.
예.
최이사 그림 가지고 내려.
신님, 근데 이 만병통치약이자 엄청난 식량의 분류를 지금 이제 선사하시는 게 혹시 머지않은 미래에 좀 어떤 위기가 온다는 암시인지.
사람들을 그냥 내가 먹기에 공짜로 해주는 거야.
네.
아, 예.
자기들이 만들어 먹는 거지.
예.
내가 거기에 무슨 뭐 권한을 가지고 행사하는 게 아니잖아.
네.
아, 예.
그래 안 그래? 내가 그냥 만들어, 여러분들이 만들어 먹는 방법을 알려줘 버리잖아.
네.
예.
내가 여러분들을 못 만들게 하고 독점을 하려면 내가 차단시켜 버리면 돼.
네.
네.
아,
그럼 아무도 불로를 못 만들어.
네.
그건 내가 마음먹기 나름이야.
네.
아,
이 우주의 법도를 내가 정해버리는 사람이야.
네.
인간들은 불로를 못 만들게 해. 이러면 끝나는 거야.
음.
아,
근데 내가 공간에다가 명령을 안 해.
네.
지금 놔두고 있는 거야.
어.
아,
왜? 내가 책임이 없어요.
네.
여러분이 만들어 먹이지 내 걸 내가 팔아봐. 나중에 뭐 식품 뭐 위생이 어떤 이상하면서 시비 거니까 나는 안 팔아.
네.
예.
음, 네.
여러분이 만들어 먹어. 그건 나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어.
네.
그렇잖아.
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복을 주는 거야, 인간들에게.
아, 네.
네.
그렇지 않아?
예, 맞습니다.
산골짜기에 있어서 병원도 자주 못 가는 사람 불로유만 해서 먹어봐.
네.
염소젖 짜가지고 허경영 이름 써놨다가 먹어봐. 그 사람 얼굴에 광채가 번쩍번쩍 날 거야.
아, 맞습니다. 예.
그 사람 병원 갈 일이 있나?
없습니다.
없습니다. 예.
<laughs>
자, 불로유 모르면 손해인 시대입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큰 선물을 인류에게 주냐 이 말이야.
네. 네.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이거 봐. 이 내가 지금 그린 이 그림들이야. 이 그림을 우리가 봤잖아.
네.
이런 그림이 이렇게 있지. 이렇게 있지?
네.
우와.
그죠? 내가 그린 거잖아. 저 영상에 나가라고
네, 네.
네,
네,
내가 보여주는 거야.
나옵니다.
잘 보입니다.
아니, 그런데 이 인물은 어떻다 치더라도 어쨌든 이 색상이나 패션이 보통 아니야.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색감이 머릿속에 들은 거하고 내하고 같나?
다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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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지?
예.
네.
그러면 이거를, 이 그림을 한번 종이를 한번 잡아봐. 종이를 잡아봐. 왼손으로 잡아.
예.
오른손 가지고 와.
아, 예.
떨어지나?
안 떨어집니다.
어, 아닙니다.
무한대 에너지가 나와.
네.
아, 예.
이 자체, 그림 자체가 무한대 에너지가 나온다고.
네.
응? 근데 다른 그림 잡아봐. 다른 그림.
네.
이 여자 얼굴. 이것도 얼굴 아니야?
예.
네.
잡아봐.
네.
에너지가 있나?
없습니다.
없어.
네.
그러니까 그림이 어떻게 그렸다 사도 그림 자체가 내가 그린 거는 무한대 에너지야.
네.
아, 예.
이게 백궁여인들이지.
어,
응. 이게 그냥 그림이요.
예.
여러분들이 이거 뭐 잘 그렸다 못 그렸다 샀지만 이런 화려한 느낌이 오게끔 채색을 하는 거는 볼펜 가지고 쉽지가 않아.
<laughs> 네.
맞습니다.
사인펜 가지고, 칼라 사인펜 가지고 여러분들 이거 그려내겠나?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어?
안 됩니다.
아, 무슨 말인지 알지?
네.
예.
이 파도 거품을 낼 수 있나?
와.
이 파도 거품, 백궁의 파도 거품 디자인이야.
네.
그러면 이런 걸 여러분 지구에서 이런 게 있나?
안 됩니다.
없습니다.
없어.
네.
얼마나 우리는 파도 거품을 만들어내요. 이거. 응?
네.
이런 데 다 파도 거품을 넣어놨잖아.
네.
네.
그럼 이런 거를 지구인들은 이런 디자인 자체가 없어. 그리고 에너지가 안 나와?
네.
예.
맞아, 맞아.
맞습니다. 예.
응. 그 전부 파도 거품만 있는 게 아니야. 실제 봐. 파도. 파도 넣어놨지?
네.
예.
이것도 파도야.
음.
파도.
예.
그지?
예.
예.
그런 형태 디자인 패션. 지구에는 파도 패션이 없어.
네.
머리 하는 사람들 이거 파도 패션이 있나?
없습니다. 예.
<laughs> 이건 모든 게, 예, 이거는 별들을 엮어놓은 거야.
오.
지구가 원래 동그라미잖아.
네.
예.
여러분 보기에는 이게 구슬 같아 보이지? 별들을 엮어놓은 거야.
아.
<laughs> 우주를 머리에 달고 있는 거지.
아.
<laughs> 아, 그래, 안 그래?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패션은 별 패션이나 이런 거, 이게 여기 걸린 게 아니야, 목에.
아.
여기 이마에 걸고 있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대단하잖아.
네.
예.
이거는 화이트홀. 별이 창조되는 과정이야.
와.
그래, 안 그래?
네.
예.
우주 별 사이에서 붉은 별이 창조되는 과정이란 말이야.
아.
멋있지 않나?
예.
예.
멋있습니다.
그냥 디자인이 아니야. 일반 디자인이 아니야. 그거 내가 설명하면 뭐 기가 막히는 디자인이야.
네.
야.
이거는 V자로 구부러지지, 이렇게 확.
예.
어? 이거는 사슴 뿔 스타일이지.
예.
예.
이렇게 뿔이 확 위로 올라가는 스타일.
네.
이것도 파도 스타일. 멋있잖아.
네.
이런 형체. 그래서 이것도 파도 스타일로 올려놓은 거야.
아.
같은 그거야.
예.
다 파도. 이게 뭔가 움직이는 건 느낌이 들지 않아?
생동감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 머리카락 하나만 잘못 그어버리면 그림 버려버려.
어,
네, 맞습니다.
요거 여기 귀 옆에 머리, 기민머리 할 때 제일 불안해.
아.
여기 하나만 까맣게 그어버리면 끝이야.
아.
이거 못 써.
야.
여기 하나만 까맣게 싹 그어버려봐. 요거 잔잔한 거 그어놨지?
예. 네.
이거 여러분 한번 그어봐.
와.
손이 떨려요. 손이. <laughs> 다 그려놔고 여기 하나만 시커멓게 해버리면 지울 수가 없어. 요 귀 있는데 요 하얗게 보이지?
네.
요 솜털을 얼마나 가늘게 했으면 요렇게 됐겠. 그래.
네.
이건 인간들의 정교한 실력 가지고는 안 돼.
맞습니다.
실례지만 혹시 이거 그리시는데 얼마나 걸리셨는지.
이거 열흘, 아니 10시간, 10시간.
와, 10시간이.
와.
열흘, 10시간.
와,
야.
그럼 여러분 10시간 백지에다가 10시간 만에 펜, 연필 하나 가지고 이거 만들어내겠나?
와, 절대 안 되죠.
와.
어쨌든 그림 자체가 일반 사람들이 볼 때는 다르다.
예.
이게 화려한 스타일이야.
예.
화려한 스타일.
와, 네,
약간 그렇잖아.
예.
화려한 스타일로 그린다. 어? 별들이. 다르잖아.
예.
네,
그래서 이 내가 하는 거를, 야, 이거 하나가 어디로 갔나?
예.
내가 하는 거를.
네.
다 했나? 하나 밑에 또 하나.
요겁니다. 예.
어? 이 머리에 왕관 보이지?
네.
네.
그 왕관 위에 빛나는 게 은하계들이야.
아,
아.
은하계들. 은하계들 머리에 이고 있지?
네.
네.
여기 보면 별들 끼고 있어, 없어?
아, 네, 있습니다.
알겠지?
예.
네.
그래서 이게 우주를 보는 거야.
와.
<laughs>
처음에 보셨습니까?
어?
처음에 보신 거 아닙니까? 아, 다른 거군요. 네.
요거는 이제
오,
아.
요것도 까다로워, 그리기가.
야.
좀 반했습니다. <laughs> 너무 예쁜데요?
<laughs>
가격이 무한대야.
가격이 뭐 안 되지.
야.
에?
네.
이거는 여성의 목을 길게 뺄 수가 있는데 이런 액세서리를 달아본 거야.
네.
아, 네.
달아본 거지. 아니, 이거는 이런 액세서리 너무 밑에 내려오면 보기 싫어.
아,
아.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거야.
네.
그래서 패션이, 이 패션이 특이한 패션이다 이거지.
네.
칼라. 에?
네.
이쁘지?
네.
네.
또 내 창고에 또 한 50장이 있어.
네.
아, 와.
<laughs> 창고에 이 번호, 내 비밀번호 알아놔서 계속 뽑아와.
어,
저번에도 내 뽑아왔는데 물건 속에 숨겨놨어.
음, 아,
숨겨놔서 일반 사람은 못 찾아.
아,
<laughs> 거기다 놔둬. 재밌지?
네.
예,
눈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어?
눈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러니까 인간들은 정밀한 게 한계가 있어. 신인은 끝이 없어. 끝이 없어. 저 백지에다가 연필 하나만 들고 그림을 그리는데 어떤 화가가 물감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세계를 그려내.
네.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떤 화가들이 그걸 표현해낼 수 있을까 저걸?
아닙니다. 네.
뭐, 하겠어요?
못합니다.
불가능해. 화가들은 저렇게 안 그려.
네.
그냥 물감 씩씩 발라고. 물감으로.
네.
응?
예,
그 물감으로 그 사람들은 여자 피부도 표현하고 이렇게 해. 근데 그거하고 저거하고 가치가 틀려.
차원이 다르.
맞습니다.
어?
네,
틀리는 거야. 그건 누구나 할 수가 있어, 그거는. 이거는 누구나 할 수가 없다는 거야.
네.
왜? 손끝 한 번만 딱 실수하면 끝이.
맞습니다.
될 수 없어. 그 물감은 그냥 흐트러서 맞추면 돼.
네.
이거는 그게 아니야.
네.
10시간을 하셨는데, <laughs> 진짜 한 번.
그래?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려놓은 여성의 모습이나 남자 모습에 근육을 그려놓은 거 있어.
예,
그걸 이 연필로 내가 그려놓으면 막 근육이 튀어나오는 거야.
아, <laughs>
살아있게.
살아있는 보이는데 물감으로 해놓은 거는 그냥 그저 사람에 가깝다 이렇게 보이는 거야.
네. 음,
그거는 사람에 가까워 보이는데 생동감이 없어.
네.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야.
아, 네, 맞습니다.
그지? 탁 보면은 팍 이렇게 끌려 들어가.
네.
네, 네.
그죠? 근데 화가들이 그려놓은 그림 보고 팍 끌려가나?
아, 그런 거 없습니다.
인물화를 그려놨는데 안 그래.
예,
모나리자 뭐 끌려 들어가. 그냥 물감 가지고 장난해놓은 거지.
네, 맞습니다.
그래 안 그래? 밑그림 그려가지고 물감 바른 거야. <clears throat> 그것도 물감이 그냥 물감이 아니야. 유성.
어,
그거 뭐 끈적끈적한 그거 가지고 싹싹 그리면 되는 건데 뭐 그거 시간 좀 먹이지.
네. <laughs>
이거는 한 번 그리는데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 거고, 그거는요 쏙쏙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거는 넓은 붓으로.
아,
시간 좀 먹기야. 내가 어릴 때 만화를 그렸잖아.
네,
네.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예,
만화를 그려가지고 하루에 한 권은 그려야 돼. 그래야 일당을 벌어.
아,
말에 하루에 만화 한 권을 그려 내가 꼭. 집에 가서 그것도 바쁜 머슴살이 하면서 그걸 그리는데 꼭 밤에 그려.
예.
남이 누구 잘 때.
네.
한문 공부하다가 만화 그리는 시간이 되면 만화를 그려야 돼.
얼마나 그 만화 그리기가 힘든지 알아? 펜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대나무 쪼개가지고 대나무 가지고 만년필 만들었어.
아,
그 안에 잉크를 부어.
아, 그럼
그 대나무 뒤에 뚜껑을 잠가. <laughs> 그럼 대나무 통이 요만한 거 담뱃대
네.
예, 예,
대나무. 그 앞에 대나무를 깎아가 촉을 만들어.
아,
무슨지 알겠죠? 촉을 꽂아. 그 잉크 나오는 구멍만 만들어 놓은 거야.
아,
칼로 살짝 긁어 놓으면 잉크가 굴러 나와. 그러면 촉, 이 펜슬이 뭐냐면 대나무 껍질이 붙은 대나무 조각이야.
음, 예,
만년필 핀이. 그걸 거기다 탁 꽂아요. 대롱에다가. 안에 잉크가 들어있는 대나무 요 담뱃대 대롱에다가 담뱃대를 꽂는 그 자리에다가 그 쫓비단 대나무를 꽂아봐요. 그 구멍이 약간 있으면 잉크가 묻어나와. 그럴 거 아니에요.
네,
그거 들고 가면 그 잉크가 다 닳을 때까지 그림을 그려. 알겠지?
네,
닳아도 그리는데 지장이 없어요. 그게. 그러니까 표현할 때도 이뻐요. 싹싹 그리기가 좋아.
예.
그 대나무 펜을 가지고 만화를 다 그렸어. 그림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리고 글 쓰고. <laughs> 그러니까 그 펜을 내가 한번 만들 때 한 10개씩 막 만들어놔.
어.
요만하게. 그걸 대나무에다 그 대에다 탁 꽂으면 거기서부터 잉크가 나와.
야,
묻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릴 때 머리도 우리가 다르지. <laughs> 그걸 만들어서 내 혼자만 시골에서 그걸 쓰는 거야.
아,
다른?
유일하게
에?
그러네요, 진짜.
예, 유일하게 쓰신
우리 선생은 그때 무슨 펜을 썼냐면 펜 쪽을 써요. 펜 쪽.
음,
펜대다가. 그거는 종이다 그을 때 종이가 확 찢어지기도 해요. 긁혀. 펜 쪽은. 그죠? 그리고 잉크가 툭 떨어지기도 해. 그걸 못 써요. 그 펜 쪽으로 가면 종이가 벗겨져. 그 당시 종이는 지금같이 맨드름하지가 않아.
네.
중간에 막 종이가 좀 드들드들할 수도 있잖아.
네,
개떡 종이 같이 그랬어. 그러니까 이게 펜대가 선생들 쓰는 그 펜이잖아. 그걸 뭐라고 그래, 그죠? 긴 펜.
만년말,
만년필 펜이 아니고 긴,
예,
이렇게 저
어? 찍어서 쓰는 펜이 툭 찍어서 이렇게 쓰는 펜들이 있어. 못 봐서 얘들은.
예, 모를 것 같습니다.
그거보다 대나무가 훨씬 좋아요.
어.
그거는 그림을 그릴 때 잉크가 고르게 안 나와.
어.
막 많이 나오다가 막 흔들면 또 잉크가 떨어져 버려.
떡이지.
아주 안 좋아요. 일정하게 안 나와. 근데 그거 가지고 바늘을 확 잠 안 자고 그래가지고 바늘로 또 꼬매야 돼요. 이 접어가 16, 8절로 잘라가지고 16절로 잘라가 딱 접으면 32절이 돼.
네,
그럼 16절 잡아가 한번 딱 접어가 접은 자죽에다가 실로 꼬매. 그러면 책 한 권이 돼. 알겠죠? 그럼 보통 그게 10페이지, 한 15페이지짜리 만화를 만들어. 어? 그러면 바깥에 만화책 바깥에 보면 실로 꼬맨 자국이 양쪽 옆에 있어요. <laughs> 두 군데. 세상에. 그거 만화책을 내가 그렇게 많이 팔았어.
아,
초등학교 시절.
예.
공부할래, 한문 공부할래, 하루 영어 단어 100개씩 외워야지, 한문 하루에 한 200자 외워야지, 만화 그래야지, 서당에 한문 공부해야지, 학교 숙제해야지, 머슴살이 해야지.
네.
엄청난.
아, 신님, 근데 실례지만 그 저희가 접한 신인님의 만화책은 주제가 영적인 주제가 많은데 그 당시 이제 판매하신 만화책들의 주제는 혹시 어떤 거였을까요?
막 다양했었어.
어,
그게 굉장히 지금 있으면 재밌어요.
<laughs>
아,
신비한 세계.
예.
주로 백궁 이야기, 그걸 만화로 그려내놨던 거야.
아, 그런가요? 오,
야,
그 사람들이 환장을 하게. 우리 학교 선생이, 담임 선생이 제일 좋아해요.
어,
어,
담임 선생이 진주에 있는 선생을 오라고 그래가 나한테 그 책을 사가지고 갔어.
어,
와,
만화책들. 한 권도 남아있는 게 없어 지금. 다 가져가고.
예.
이거 오늘 우리 고향에서 온 사람이 내 만화 그랬다는 이야기 들었지?
아,
그러잖아.
네.
실제 만화에 아주 그 당시 내가 박사였어.
<laughs> 안 해보신 게 없으시네요.
<laughs> 그래서 나는 시골에서 만화를 본 적이 없어요.
예.
근데 내가 만화를 창조해낸 거야.
네,
음,
나는 그걸 만화라고 하는 말은 어른들이 하니까 들었는데 만화책을 본 적이 없어.
아, 예.
우리 시골에 만화책이 없었어요. 그 당시 만화책이 없었어.
네,
그걸 내가 사람들이 만화라 하니까 만화로 그랬지만 그거가 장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매일 학교에 가져가서 한 권 가져가면 선착순 팔아요. 선생이 자꾸 사가지고 진주다 보내. <laughs> 아, 그래 나중에는 선생하고 학생들이 싸운다니까.
네,
서로 가져가려고. 그러니까 내 만화책이 그 사람들한테는 아주 그게 소중한 보물이었어.
네,
어,
굉장히 재밌게 그랬어.
네.
무슨지 알지?
네.
근데 그 만화책이 지금 구해보려고 내가 수소문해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어.
아,
한 권만 좀 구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궁금하지?
예. 너무 궁금합니다. 예.
참, 그 그림이 이런 식이에요.
아,
보면은 아름다워. 내가 저 창고에 가서 만화책을, 응? 또 아주 만화책이 아니라 그림을 나중에 더 찾아오면 또 보여줄게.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기대됩니다.
알겠지?
예.
<laughs> 그래요. 그래서 오늘 우유 실험과 이 과일 실험에서 이 허경이 이름 쓴 과일은 사이즈가 줄지 않는다는
네,
네.
거.
네.
어? 줄지 않는다. 이게 증거예요. 그러니까 우유 실험은 이렇게 두고 같이 붙여놓고 하면 안 된다는 거.
네.
네.
떼어놓고 해야 된다.
그 차이를 확실히 이해했습니다.
우유는 동일체야.
네,
그러나 이 귤은 하나하나가 하나의 은하계야. 독립체야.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옆에 있어도 침범이 안 돼.
근데 글자는 허경영 옆에 다른 거 쓰니까 똑같이 돼버리죠.
네, 네, 네.
우유가 그래.
어,
여기 우유 컵이고 여기 컵 있으면 동일하게 우유가 영향을 받아버려.
네.
내 영향을.
네.
네.
그렇게 내 이름은 암흑 에너지는 이 암흑 물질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여기서 암흑 에너지도 나와.
네.
네.
두 가지가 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 암흑 에너지를 탁 걷어버렸다. 이러면 이 암흑 에너지가 없어졌어.
예.
여기는 자, 여러분 가슴 옷 만져봐.
네.
힘 있어?
없습니다.
이 에너지가 벌써 나가버린 거야.
네.
암흑 에너지가 거두졌단 말이야. 그 암흑 에너지 내가 넣었어.
네.
이제 이건 뗄 수가 없잖아.
네.
그럼 이 옷이 어떻게 내가 암흑 에너지를 보낸 걸 아는가? 이 과학자들은 몰라.
네.
이걸 알 수가 없어요.
네.
네.
금방 떨어지던 거 아니야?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은 안 떨어지지.
네.
그럼 이 암흑 에너지를 내가 다시 보내버렸어.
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
어,
나이롱이 돼버려.
네.
네.
누가 보면 거짓말 같은데 실제야.
예, 맞습니다.
네.
<laughs> 없잖아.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인간의 몸에서 에너지를 제거하고 인간을 뭐 시체로 만들고 이거를 조폭을 동원할 필요가 없어.
네.
그냥 여기 허경영 하늘궁에 앉아가지고 내 마음대로야.
맞습니다.
멀리 있으나 가까이 있으나 동일해.
네.
네.
그냥 이래버리면 다 나와.
네.
지금 이거는 에너지를 조금만 뺀 거지. 완전히 빼면 가버려.
아,
그러니까 사람 에너지는
네.
70% 빼는데 90% 빼면 심장마비가 올 수가 있어.
어,
그러니까 굉장히 에너지를 마음대로 조절한다는 거.
무시무시한 말씀하셨습니다.
네.
<laughs> 네.
뭐 에너지. 그 지금 봐.
네.
에너지를 내가 다시 넣었다. 옷 잡아봐. 안 떨어지지.
네.
그럼 내가 에너지를 넣은 이 순간을 말로 안 해. 말로 안 한다. 어떤 표현을 보였지. 그럼 에너지가 나가버렸어. 그럼 내가 이랬다. 들어갔어. 요랬다. 나가버려. <laughs> 그러잖아.
네. 맞습니다.
그럼 이게 암흑 에너지는 시간과 거리와 공간이 없다니까.
네.
바로 전 세계가 영향을 줘버려. 그러니까 전 세계에 있는 냉장고를 내가 지금 이래버렸다. 다 바뀌어.
네.
전 세계인이 가지고 있는 핸드폰을 여기 어디 거야?
삼성 겁니다.
저기 핸드폰?
저 삼성입니다.
저기 핸드폰?
전 LG 겁니다.
LG 거지.
네.
그럼 잘 봐. 전 세계 삼성 핸드폰은 전부 너 에너지 들어가 있지?
네.
전부 에너지 나가라. 자, 삼성 핸드폰은 전부 에너지 나갔어.
어, 예.
삼성 핸드폰 잡아봐.
네.
힘 있어?
없습니다.
저 핸드폰도 받아와. 저것도 삼성이지?
네.
받아와. 나가버렸지?
네.
LG 거는 안 나갔어.
요건
LG 거지?
네.
나갔나?
안 나와 있습니다.
안 나갔지?
예.
전 세계에 있는 삼성 핸드폰 에너지 지금 현재 다 나갔단 말이야.
네.
네.
그래 안 그래?
네.
이게 암흑 에너지야.
네, 네.
내 입에서 전 세계가 붙어버리면 다 나가는 거야.
네.
내 입에서 고로비가 어떻게 되라 가버려. 예를 들어서.
예.
아, 네네.
그러니까 나는 무적인데 그거를 그렇게 안 해.
네.
네.
함부로 쓰질 않아.
어, 네.
가만히 그냥 있는 거예요.
네.
자연의 법칙대로 사필 규정대로 여러분이 되게끔 지켜보고 있는 거지.
네. 아.
아,
내가 만약에 감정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면 사람이 수태이 없어지겠지.
네.
예.
그게 안 하지.
예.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과 내 사이에 미국에 가 있다.
네.
내가 여기 있다. 똑같아.
네.
응?
네.
내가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마음속으로 열버리면 에너지 들어가.
네.
열버리면 빠져버려.
네.
자, 여기 이제 축복이 들어있지, 그지?
네.
응. 이래버리면 축복이 나왔어. 축복.
축복.
맞습니다.
내가 이렇게 해버리면 축복 들어갔지.
축복. 네.
그렇잖아.
네.
네.
그럼 내가 마음만 이래버리면 축복이 나가버려. 뭐 나는 그냥 마음속으로 다 암흑 에너지를 조정하는 거야.
네.
그냥 들어갔어.
네.
들어갔다.
네.
넣어놨지.
네.
뭐 이런 식으로 조정한단 말이야. 근데 여기 우리의 채널이 뭐가 없잖아.
네.
네.
아무것도 없어요.
맞습니다.
말도 안 해요.
네.
마음으로만 다 일어나는 거야.
네.
얘 지능이 제로지만 무한대로 했잖아.
네.
네.
이거 말 하나 우리가
아니,
안
그냥 말로 안 해도 돼.
네.
말로 안 해도.
네.
자, 너 말이야. 따라해요.
예. 너 말이야.
생긴 게 좀 마음에 안 든다.
생긴 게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럼 이 사람한테 얘가 뭘 했겠어?
안 좋은 감정을 넣었어요.
안 좋은 에너지 다 빼버렸어.
아, 네네.
그렇잖아.
예.
너, 근데 에너지 빠졌는데 다시 너 생긴 게 알고 보니까 마음에 드네.
너 생긴 게 알고 보니까 마음에 드네.
그럼 다시 원위치 시켜줘 얘가. 그럼 얘 지능이 어느 정도야? 무한대야.
예.
얘나 내가 지능이 같다 이 말이야.
네.
이런 식의 무한대 지능을 만들어내고 없애고 이게 천지창조예요.
네.
예.
지금 이해가지?
네, 이해됩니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100만 톤의 불로유가 앞으로 이제 생긴다고 보면은 예.
그렇지. 백만 불로유가 돌아다니면서 이게 뭐냐면 내가 하늘궁에 나중에 뭐가 일어난다고 그래서?
예. 엑소더스가 일어나는 거죠.
엑소더스가 일어나는 거야.
예.
불로유 엑소더스가 전 세계를 퍼져.
네.
아, 맞습니다.
아, 퍼진다니까? 안 퍼질까?
예.
아니, 퍼질 것 같습니다.
아니 이 편지 보면 아니 먹으면 좋아지는데
아, 퍼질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예.
뭘 가서 주사 맞고 뭐 그래.
예.
맞습니다.
불로유 엑소더스가 이미 이게 핵폭탄이야.
네.
예.
퍼져가고 있어 지금.
예.
각 나라가 난리 났다.
팍 퍼져가고 있어.
예.
에?
각 나라가 다 난리 났다.
단 하나 우유 이자해놓은 거 보고 엄청 우유가 안 쓰고요. 저 맨 우유를 저렇게 많이 재놨어. 아이고 썩다니요. 허경영 이름만 쓰세요. 안 쓰고요. 뭐 이 말 자체가 그냥 전도야.
맞습니다. 예.
퍽퍽 퍼져나가.
예.
<laughs>
이제 뭐 안티들이 그런 증거가 어딨냐 그러면은 가서 불로유 쌓여 있는 것만 보면 예, 예, 다 증거 100만 톤이 증거입니다.
불로유 사인해서 한번 보라 그래. 과일 사가지고 이렇게 해놔 보면 되는 거고.
예.
이렇게 딱 이거 실험한 거 아니야.
네.
정확한 실험한 거야.
네.
여기에 있는 글자, 여기 있는 글자, 그 위치 똑같아.
네.
이 과일을 엑스레이 찍어보고 이걸 찍어봐봐.
네.
똑같아.
네.
그리고 이 사진이 합성이 아니라는 거야.
네.
정확한 사진.
네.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예.
이 정확한 사진이 있는데 뭘 이걸 어? 그림에서 봐봐. 요 글씨의 위치들이 요 사진의 위치 봐. 이거 조금 내려왔잖아.
네.
네.
이거 좀 내려왔지.
네.
네.
그게 찌그러들면서 약간 옆으로 움직이지만 위치는 다 똑같아.
네, 맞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런 암흑물질을 과학자들 아직까지 모르고 있어. 암흑물질이 75%야, 지구 공간에.
네.
근데 우리 눈에 암흑물질은 하나도 안 보여.
네.
안 보여.
맞습니다.
근데 축복을 받으면 이 우주에 있는 모든 물질을 나는 암흑물질로 만들 수가 있어.
네.
네.
그리고 나는 이 있는 물질하고 다 대화가 돼. 마음속으로 하면은 여러분은 잡아야 돼.
네.
그 차이야. 내가 능력을 주되 한정해서 주는 거예요.
네. 아.
이 예수 정도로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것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수 정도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어? 물질과 대화를 하게 해줬잖아.
네, 맞습니다.
그지?
네.
근데 나는 잡을 필요가 없다.
네.
네.
미국에 있는 사람도 자, 러시아 푸틴 그 에너지 빠져 빼놨죠.
러시아 푸틴. 네.
미국 바이든 에너지 넣어놨죠.
미국 바이든. 네.
나쁜 사람은 문제가 있는 사람은 에너지 전쟁 못하게 에너지 빼고 내 맘대로 하는 거예요.
네.
알았죠?
예, 알겠습니다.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